왜냐면 에스엔에스는 수단일 뿐이다.
수익의 수단.
음. 결국에는 에스엔에스랑 퍼스널 브랜딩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돈 많이 벌려고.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그럼 돈 벌기 위한 수단으로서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왜 자기의 감정을 거기서 다 표현을 하냐?
마이너스가 되는 행동들이라는 거죠.
그쵸. 왜 그러냐면 그 수익을 발생시키는 사람들은 결국 누구예요? 회원들이죠. 예비 회원님들. 그럼 예비 회원님들이 술 먹는 사진이나 뭐 헌팅하는 거나 클럽에 가는 거를 막 봤어. 그러면 실력에 대해서 신뢰도를 또 느낄까?
신뢰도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못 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게 일부러 막 자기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들 중에서 잘 활용하는 거는 그 노이즈를 발생시켜서 팔로워를 유입시키고 그걸로써 뭔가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컨설팅을 하거나 이런 사람이라면 잘 쓰고 있는 건데, 그냥 일반인들이 본인 생각이나 감정들을 올리는 거는 말도 안 된다. 그래서 에스엔에스는 수단으로만 생각을 해라.
네.
그러면 일단 메타인지에 대한 방식을 알려줬어요. 그 다음에 구매 편익을 알아야 돼요. 시아 선생님을 회원님들이 왜 사야 되는가? 그 서비스를 왜 이용을 해야 되죠? 본인이 생각했을 땐.
이거 제가 다른 사람과 다른 차별화가 있기 때문이겠죠?
음.
제가 본 거는 기능재, 상징재, 경험재였는데 경험재는 후기가 많으면 약간 그래도 어느 정도 신뢰도가 보장되고 이 사람의 실력이 좀 보장된다고 생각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이장님이 옛날에 비유했던 게 오 점짜리 리뷰 네 개 있는 데서 먹을래? 사 점짜리 천 개 있는 데서 먹을래? 라고 하면 보통 사람들은 천 개 있는 데서 먹잖아요. 그게 이제 경험재가 많이 쌓여서 그게 구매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 같고, 기능재는 이제 저의 능력이겠죠. 뭐 외모가 될 수도 있겠고 저 사람의 외모를 따라가고 싶다 약간 이런 걸 수도 있겠고, 상징재는 말 그대로 제가 저라고 딱 했을 때 생각나는, 그러니까 저는 그게 지금 어쨌거나 힙 쪽이긴 하지만 어 그럼 이 사람한테 배우면 힙은 잘 배우겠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당연히 떠오르게 되니까 저한테 오시려고 하는 거겠죠?
메타인지를 하고 나서 이제 그 구매 편익 중에서 기능재는 그 제품에 대한 기능 때문에 사는 이유, 힙에 대해서 만약에 본인만 갖고 있는 테크닉이 있다 라고 하면은 그 기능재 때문에 오는 거겠죠. 그 기능재로 소비자들이 왔었을 때 후기들이 쌓이게 될 거고, 그러면 그 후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서비스를 이용하는 거는 경험재. 그 다음에 그 후기들이 또 몇천 개, 몇만 개가 쌓이면 결국에는 압도적인 상징재가 되는 거지. 그 업계에선 유명한 사람이 될 거니까. 그랬을 때 본인은 어떤 걸로서 좀 더 전략적으로 내세워야 하는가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메타인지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구매 편익 부분에서는 어떤 게 좀 더 우월한가. 상징재는 당연히 없겠죠.
네.
왜냐면 일에서 삼 년 차가 사실상 상징재를 할 수 있는 거는 없으니까.
가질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은 후기를 한 몇 개 정도 갖고 계시죠?
그래도 백 개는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하나의 분야예요?
네.
그 백 개라는 게 다 힙이에요?
아니요. 세 가지로 나뉘어요. 재활이나 필라테스나 힙.
음. 그러면은 그거의 비중도.
필라테스 삼, 힙 육, 재활 일? 이 정도? 왜냐면 필라테스랑 재활이랑 엮여 있는 경우가 있고 필라테스랑 힙이랑 엮여 있는 경우가 있어서 이게 막 딱 엄청 세분화할 수는 없는데 큰 틀로 세 가지로 거의 다 돌아가요.
근데 비중을 삼, 육, 일로 했었을 때 일 인 부분은 열 개밖에 안 된다는 건데 이걸로써 우리가 막 내세울 수는 없다라는 거죠. 사실상 육십 개 있는 거랑 열 개랑 비교하면 당연히 육십 개를 할 거잖아요.
근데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아, 저 선생님한테 하니까 힙 진짜 좋아졌어요.
음.
근데 허리도 안 아파졌어요. 이렇게 한 줄씩 엮어서 가는 게 대부분이라서
근데 그것도 당연하게 몸은 유기적으로 뭐 연결돼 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지만, 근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 봐봐요.
연결되어 있으니까 네.
아이폰을 사는 이유가 뭐랬어요?
심미성.
그럼 카메라 때문에 사는 거예요? 카메라도 좋잖아요.
예뻐서. 예뻐서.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아,
이쁜 거가 주가 돼야 되는데 핵심 가치가 되는데 계속 카메라를 얘기를 하고 있다고. 카메라 화소에 대해서.
그럼 저는 힙이 가장 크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사실 나는 이것도 잘하는데 저것도 잘해요 라고 하는 순간 만병통치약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면 사실 신뢰도가 떨어져 버려요. 한 가지로만 계속 이제 밀고 나가는 게 그 분야에서 전문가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강의나 교육을 하시는 트레이너들 보면은 딱 한 가지로 하지 않나요? 거의?
음. 그럼 저는 두 개를 뽑을 수가 있는데 필라테스랑 피티겠죠? 이건 거의 반반이에요, 사실. 왜냐면 제가 수업을 거의 반반으로 해서 거의 후기가 반반으로 쌓여 있어요.
그럼 그거의 최종 목적은 뭐예요?
결국엔 아프지 않고 본인의 몸을 만족하는 게 사실 저는 가장 큰 목적이죠. 저는 여자 회원들만 받거든요. 근데 사실 여자 친구들이 자기 몸에 되게 관심은 많지만 또 몸이 남자 친구들보다 유연해서 망가져 있는 경우도 되게 많고 되게 종합적으로 다 봐야 돼요. 여자 같은 경우는 뭐 한 달에 한 번 있는 심리적인 주기도 봐야 되고 그런 게 좀 많아서 저는 여자 친구들만 받고 있는데 이제 여자 친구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게 어, 나 피티를 받을까 필라테스를 받을까 이런 고민을 사실 제일 일차원적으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어, 난 두 가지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럼 내 수업 때 두 가지 다 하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나눠서 하는 것보다도 결국에 그들의 욕구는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툴을 여러 가지 주는 거죠, 저는.
이건 또 등가 교환에 대한 개념이기도 하지만 예전에 한번 언급해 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제품이 돈이랑 교환된다고 생각을 하지 말고 욕구랑 돈이 교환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부모님 효도 선물이라는, 효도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 욕구가 있어요.
욕구랑 돈이랑.
그럼 나는 돈으로 이제 교환을 해야 되는데 어떤 걸로 교환을 할까? 십만 원짜리 선물로 교환을 할까? 이십만 원짜리 선물로 교환할까? 삼십만 원짜리로 교환을 할까? 이거는 사실 그 욕구에서 이 대체재들이 결국에는 제품으로서 발현이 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그러면 아까 피티를 받을까 필라테스를 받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사람들은 이거보다 더 한 단계 더 들어가 있는 원초적인 욕구가 하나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내가 아름다워지고 싶은 그런, 그런 느낌을 알 거 아니에요. 그거 한번 설명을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여자는 <laughs> 일단 안 예쁘고 싶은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음.
그러니까 안 예쁘고 싶지 않은 사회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예쁘면 편한 사회잖아요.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예쁨이나 아름다움도 하나의 무기가 될 수 있는 사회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제 몸도 하나의 그런 수단으로 발현되는 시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외모는 압도적인 기능재니까. 음.
특히 요즘에는 바디라인이나 이런 게 자기 관리의 수단으로 너무 당연시 여겨지고 있어서 몸 관리가 안 되면 자기 관리가 안 되는 사람이구나, 게으른 사람이구나 막 이렇게 판단하시는 분도 있대요. 그래서 뭐 삼십 대 같은 경우는 이제 결혼을 해야 해서 그런 욕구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약간 내가 예쁘고 싶은 건 당연한 것 같아요. 어디를 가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다 있어도 내가 쟤보다 예뻐 약간 이런 것도 <laughs> 있는 욕구고, 남자친구한테 너 친구가 자기야 나 쟤보다 예쁘지 않아? 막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원초적으로 다 예쁨 받고 싶은 욕구가 크거든요. 사실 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가장 많이 물어볼 때 자기야 나 오늘 예뻐? 자기야 나 좀 더 예뻐지지 않았어? 그러니까 이런 거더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걸 좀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는 게 성형이라고 생각하고, 내 노력과 시간을 바꿔서 이제 자연스럽게 부작용 없이 할 수 있는 게 이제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여자의 예쁨은 두 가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남자는 이제 운동하면 와, 으, 야 이렇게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마음적인 것도 좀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내 자신이 좀 많이 불안하고 흔들리면 외적으로 아무리 예쁜 사람들도 폭식 겪을 때도 있고 절식, 거식 겪을 때도 있고 이러한 식이장애, 섭식장애들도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 그거는 본인들도 본인을 싫어하는 경지에 오른단 말이에요. 진짜 누가 봐도 너무 예쁜 사람인데 집 가서 거울 안 보는 사람 좀 봤어요. 저한테 피티 회원으로 왔던 사람 중에서. 그래서 진짜 마른 사람이 더 마르고 싶고 더 예쁘고 싶어서 식이유조절제? 그런 거 막 약 먹는 사람도 봤었고, 예쁨에 대한 욕구는 끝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리미티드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거를 건강하게 채울 것이냐 건강하지 않게 채울 것이냐는 정답을 알지만 선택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서 구매를 어려워하는 것도 많죠.
그러니까 좀 정리를 해보면 신체적인 거와 정신적인 거가 결합된 결국에는 한 단계 좀 초월한 아름다움 같은 느낌인 거네요.
맞아요. 결국에 본인을 사랑하게 되는 Love Myself를 제일 많이 시키죠, 저는.
그거를 음. 그러니까 아름다움에 대한 걸로서 이 아름다워지고 싶은 욕구는 신체든 이제 정신적인 거든 멘탈적인 거든 그거고, 결국에는 이거를 돈으로 이제 교환을 하는 거다.
네.
그래서 그걸로 할 수 있는 수단, 본인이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는 웨이트든 필라테스든 다 제공을 하고
멘탈 케어를 좀 같이 합니다, 저는.
내면과 외면을 다 케어를 하는 느낌으로 간다. 그러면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내 외면에 대한 아름다움을 케어하는 사람으로서 캐릭터를 설정을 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러려면 근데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 게 이게 한 단계 사실 차원이 높은 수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단순히 그냥 미용 목적으로 신체적인 게 이쁘다라는 거는 사실 너무나 직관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지만, 아름다움이라고 해버리면 멘탈적인 것도 케어를 하기 때문에 철학적인 부분도 분명히 들어간단 말이죠. 그랬을 때 어줍잖게 만약에 그거를 케어를 들어가면 어설픈 사람처럼 보여질 수 있을까봐.
어설픈 이만 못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봐.
음. 그래서 더더욱 많이 공부를 해야 되고 심리적인 것도 많이 공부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운동시키는 것 이외에도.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나요? 공부 같은 거를?
일단 저는 대학교 때 간호대를 다녔었는데, 졸업을 안 했지만 다녔었는데, 대학교 일 학년 때 인간심리학을 배웠었고 이 학년 때 여성간호를 하면서 조금 더 많이 배웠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도 이십 대를 겪고 제 회원들 다 이십 대를 겪어보니까 그 경험에서 나오는 데이터베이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기반으로 되게 조심스럽게 물어보고 step by step으로 다가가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약간 궁예처럼 너 마음에 문제 있지 이렇게는 절대 얘기 안 하고, 보통은 수면 패턴이나 식이 패턴이나 그런 걸 다 봐요. 몇 시에 먹는지, 단 거를 얼마나 먹는지, 간식은 얼마나 먹는지, 혹은 음식을 얼마나 저장하는지도 다 봐요. 혼자 사는 친구면 냉장고 찍어서 보여주면 안 돼요? 이런 걸 좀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식이장애가 되게 여러 개가 있어요. 저장해서 그냥 안 먹는 사람도 있거든요. 마음이 허한 사람들이 양으로 채워놓고 안 먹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 물어보고, 혹은 먹으면서 전 기분을 물어봐요. 여자친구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게 이거 맛있는 거 먹었는데 기분이 안 좋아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거 먹었을 때 기분 좋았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여러 방면으로 질문을 많이 한 다음에 그 사람을 좀 입체적으로 생각을 해서 말을 하는 편이에요, 보통. 그러니까 저도 조심스러우니까. 특히나 아닐 수 있지만 여자는 되게 감성적인 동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세심하고 면밀히 봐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그렇게 입체적으로 들어가요, 저는.
미션을 줄게요. 메타인지를 해야 되고, 메타인지는 두 가지 방식 모두 다 해보세요. 벤 다이어그램 방식이랑 모듈화 방식. 그리고 구매 편익을 서류화해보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뭐 지인이든 가족이든 본인이 어떤 이미지의 사람인지, 근데 이거는 카테고리가 좀 달라야 돼요. 직장 동료와 친구와 가족과 남자친구, 이렇게는 아마 다 다른 얘기가 나올 수도 있겠죠. 똑같은 이미지는 아닐 거니까. 그렇게 했었을 때 본인의 장단점을 한번 들어보세요.
회원들한테도 물어봐도 돼요?
음, 그거는 더 많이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그들한테 보여지는 직업이 되어야 되니까. 이렇게까지 일주일 동안 미션을 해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은 오전 한 시 일 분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지금은 두 시 십 분. 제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그걸 조금 해볼 건데,
안녕하세요. 지금은 이십이월, 아, 이십이일 월요일 여섯 시 오십삼 분입니다.
제가 어떤 상태인지를 일단 조금 판단을 해보는 게 오늘의 숙제인 것 같아서.